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취요리백서의 김지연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. 어떻게 다들 중간고사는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이제 어느덧 봄이 훌쩍 지나가고 무더운 여름이 찾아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더울 때는 특히 몸보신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데요. 그래서 오늘 자취요리백서에서는 보양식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름하여 누룽지 삼계탕인데요. 이 제목만 듣고 어렵다고 꺼려 하시는 학우 여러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지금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무리 없이 소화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얼른 부지런히 시작해 봐야겠죠? 네, 오늘의 요리 누룽지 삼계탕입니다. 네, 영양만점 누룽지 삼계탕의 재료는 닭 한 마리, 누룽지, 불린 찹쌀, 마늘 다섯 알, 대추 두 개, 각종 한약 재료인 황기, 당귀, 오가피, 그리고 대파 이분의 일 대와 소금 조금, 후춧가루 조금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삼계탕의 가장 기본이 되는 닭을 손질해 볼 텐데요. 이 생닭을 원래는 내장을 빼고 손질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게 손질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시중에 다 손질이 된 닭을 판매하니까요. 그것을 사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삼계탕의 속을 채울 차례인데요. 여기 미리 찹쌀을 불려놨는데요. 이 찹쌀을 불리실 때 유의할 점은 너무 오래 두면은 끈기가 없어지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만 불려, 불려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이 찹쌀을 여기 그 다음에는 그 밖에 몸에 좋은 보양식을 위해 대추나 황기 같은 한약재들을 넣어줍니다. 네, 그 다음에 미리 준비해 놓은 이 통마늘을 넣어주는데요. 이 안에 재료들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익지 않을 우려가 있으니까 적당히 삼분의 이 정도만 채워주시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러면 여기 닭을 다 채우셨으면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여기를 여며줍니다. 다 껍질이 질겨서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예, 이렇게 이쑤시개로 어느 정도 고정을 시키면은 이 다리를 실로 묶어줘야 하는데요. 다리를 묶어줍니다. 네, 이제 이렇게 해서 속과 닭이 다 준비가 됐는데요. 이제 거의 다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닭을 넣어줍니다.
닭이 삼분의 이가 채워질 정도로 물을 담아주시면 되고요. 이 국물을 내줄 재료들을 넣어야 됩니다. 이렇게 미리 준비해두었던 대파를 썰어서 대파를 국물 내기 위해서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파까지 넣어준 다음에요. 마지막으로 이 가장 중요한 맛을 내는 누룽지 삼계탕의 주 메뉴죠. 누룽지를 넣어줍니다. 네, 이렇게 닭을 끓이시면 되는데요. 처음에는 가장 센 불로 끓이신 다음에 어느 정도 펄펄 끓는다 싶으면 중간 불로 하시고 마지막에는 가장 약한 불로 끓여주시면은 삼계탕이 아주 맛있게 완성이 될 겁니다. 끓이시다가 아무래도 닭이다 보니까 기름이 둥둥 떠 있을 때가 있는데요. 그럴 때는 이렇게 국자로 기름을 걷어내시면 더욱더 담백하게 삼계탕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네, 오늘 자취요리백서 이렇게 누룽지 삼계탕까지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이 식사법이 잘못되었다면 약도 소용없고 식사법이 올바르다면 약이 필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그만큼 이 식사가 우리의 건강에 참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오늘 이렇게 누룽지 삼계탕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름에 이 자취하시는 분들 건강 챙기는 보양식에는 이만한 게 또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예, 여러분 늘 식사 꼭꼭 챙겨 드시고요. 거르지 마시고 맛있는 음식 많이 해 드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저희 자취요리백서 다음 이 시간에도요. 더욱더 맛있고 알찬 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학우 여러분, 맛있는 식사하세요.